It's 리아 time. 오늘도 되게 당당하고 멋있으면서 동시에 예쁨을 유지할 수 있는 그런 컨셉을 머리에 새기면서 하고 있습니다. 저희 리아는 말괄량이 느낌이었다면 이번에는 좀 더 센 느낌? 실제로 제가 근육량을 아마 인바디를 재보면 많이 늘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. 각자 다른 세트랑 소품이 있어서 진짜 어떻게 나올지 너무 궁금하고 다 열심히 하겠습니다. 화이팅!
5, 6, 7, 8. From the shallow,
In the
the shallow.
사실 정말 무서워해요. 근데 조금씩 적응되고 있는 것 같아요. 바로 다음은 있지가 있지를 위해서 정말 한 번만 준비한 스페셜 무대 기대하시죠. 본방사수!
솔직하게 말씀드리자면 저는 지금 아무 생각도 안 들고 너무 떨려요.
지금까지 본 적 없는 그런 팀이 되고 너무너무 기대되고 설레고요. 또 오늘은 이렇게 특별히 또 공개 전에 이렇게 만나뵙게 되어가지고 더 뜻깊은 것 같은데요. 그래서 사실 조금 더 긴장하기도 했어요, 정말로.
난 빨리빨리 원하는 걸 말해. 못 가지면 어때 괜히 망설이다 시간만 가니.
자, 지금부터 리아's Q&A 타임 시작! Go! 엄마, 아빠, 그리고 남동생이 한 명 있습니다.
믿지 안녕하세요. 벨라예요. 앞으로 많이 인사할게요.
생활은 노래 듣는 거. 노래를 정말 많이 들어요. 항상 이어폰 끼고 다닐 때가 많고 전에도 말한 적 있었던 것 같은데 그래서 노래 수집하는 거 되게 좋아해요. 노래
우리야.
아,
러블리야. 선물은 저희 있지 멤버 5명이 선물이죠.
아, 지금 원샷 잡히고 있는데.
김이 팍세.
야, 그냥 한 번 하고 말면 되잖아.
그래, 언니가.
제가 할게요. <laughs> 쳐주세요.
언니 배는
I love myself. 난 뭔가 달라 달라 yeah. 난 너랑 달라 달라. 후회하기 싫으니까 엔딩 상관없으니까.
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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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두 쏟아내. No yes no 뭐든지 다 돼.
저희가 벌써 4주 전에 첫 방송을 했을 때 막 긴장돼서 여러분께 모습을 보인 게 엊그제 같은데 저희 이렇게 첫 활동 때부터 많은 분들께서 저희 사랑해주시고 끝까지 같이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믿지 저희 Not Shy 활동 이렇게 끝이 났는데 물론 Not Shy 활동은 끝이 났지만 앞으로도 저희 자주 보고 또 무대 보여드리고 저희 음악 들려드릴 기회 많을 테니까 너무 아쉬워하지 말고요.
바라볼게. 넌 아니 함께한 순간이 더 얼마나 빛나고 있는지 아니. 많은 시간이 흘러도 너만은 내 곁에 함께해줘. You're my love.